금일 바당지기 대호 형님하고 출조 나왔는데요. 지금 포인트 도착해서 한 이십 분 만에 어, 육자 숭어하고 어, 넙치농어, 살이 통통하게 오른 넙치농어 지금 방금 한 수 올려냈습니다. 금일 사용한 장비는 피싱코리아사의 쇼어스타 구육이 엠에스 rod이고요. 어, M대 rod 치고는 어, 좀 낭창거리긴 하는데 어, 비거리가 잘 나오고 특히 감도가 너무 좋습니다. 금일 사용한 릴은 시마노 십칠 울테그라 사천 엑스지 high gear 모델이고요. 어, P라인 이 호에 모노라인 삼십 엘비를 사용하였습니다. 그리고 금일 히트 minnow는 포낙의 페이원 십구 그램짜리고요. 무지개 컬러로 히트하였습니다. 아, 오늘 금일 어제하고 오늘 지금 피싱코리아사의 쇼용 rod 두 종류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. 아, 이게 제가 어복 rod가 될 건지 어제도 넙치농어의 손맛을 안겨주었고요. 어, 금일도 넙치농어의 손맛을 안겨주었습니다. 참 기분 좋습니다.